지금이 1시 거의 다 돼가고요. 자, 아침 7시에 일어나서 가고 있는데, 아니, 뭔 말이야. 말도 못 하겠듯이. 아침 7시에 기상을 해서 파주를 출발해서 만날 사람들 만나고 지금 샛비예요. 제가 반려할 다람쥐인데 샛비 만나고 선생님들이랑도 좋은 대화 많이 나누고, 저 사는 곳이 광주광역시인데 이제서야 도착을 하네요. 제가 이번에 루블리제 다녀오면서 배웠던 건데, 거기 가니까 그 케이지들이 전부 다 탁자 위에 올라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설명해 주시기를 사람 눈높이 쪽에 있으면은 사람 얼굴을 조금 더 빨리 볼 수 있다. 그러니까 바닥 쪽에 있는 친구들은 일단 사람 발 먼저 보고 자라기 때문에 얼굴이나 전체적인 외형을 늦게 파악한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면보다는 어느 정도 이격된 곳에 케이지를 놔두는 게 더 좋다고 설명을 해주셨습니다.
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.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. 개미는
발. 내 바라기 먹고 싶은 사람? 히. 히.
네가 어째 그 맛을 알겠느냐.
야, 너 너무 꼬망이랑 다르다.